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예보 민진아입니다. 오늘 지역마다 날씨 상황이 좀 다르겠습니다. 중북부 지방은 구름만 많은 가운데 낮더위가 계속 이어지겠고요. 충청 이남 지방으로는 흐린 가운데 비가 내리겠는데요. 비가 내리면서 낮 기온도 어제보다 떨어지겠습니다. 비는 아침에 제주도부터 시작돼 낮에는 호남과 경남 지역에, 오후부터는 그 밖에 충청 이남 지방까지 확대되어 내리겠습니다. 예상되는 비의 양은 호남과 제주에는 십에서 삼십, 그 밖에 충청 이남 지역은 오에서 십오 밀리미터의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경북지방을 제외한 남부지방의 비는 내일까지 이어지겠습니다. 한편 중북부 지방은 어제처럼 한낮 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오늘 서울의 낮 기온 이십오 도로 어제와 비슷하겠고요. 비 소식이 있는 충청 이남 지방은 어제보다 낮 기온이 떨어지겠습니다. 어제 대구의 낮 기온이 이십구 점 구 도였는데 오늘은 사 도가량 떨어져 이십육 도가 되겠습니다. 또 대기는 여전히 건조합니다. 아직도 많은 지역에 건조특보가 발효 중인데요. 특히 강원 영동 지역은 건조 경보까지 내려져 있어 그 건조함이 더 큽니다. 작은 불씨 관리도 철저히 하셔야겠습니다. 현재 이 시각 위성 영상입니다. 전국에 가끔 구름이 많은 모습입니다. 오늘 미세먼지 걱정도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미세먼지 농도 전국 보통 단계가 예상됩니다. 예상 일기도를 보시면 오늘 충청 이남지방은 제주도 남쪽 해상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고 중북부 지방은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지역별 오늘 날씨 나절 예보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중북부 지방은 종일 구름 많겠고 충청 지역에는 낮에 비가 오겠습니다. 한낮에는 서울 이십오 도, 대전 이십육 도 예상됩니다. 강원 동해안 지방은 구름 많거나 흐린 날씨를 보이면서 어제처럼의 고온 현상은 없겠습니다. 낮 기온 강릉 이십오 도, 울진 이십삼 도 되겠습니다. 남부지방은 낮부터 흐려져 비가 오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 광주 이십사 도, 대구 이십육 도로 어제보다 낮겠습니다. 서해와 남해상으로는 구름 많다가 비가 오겠고요. 바다의 물결은 전 해상에서 영 점 오에서 이 미터로 일겠습니다. 내일 남부지방에 비가 그친 뒤에는 대체로 맑다가 일요일에는 전국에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황사보다 무서운 오염된 실내 공기, 에어가드 K로 미세먼지, 휘발성 유기화합물 등의 실내 오염 상태를 확인하세요. 에어가드 K는 언제 환기가 필요한지 알려드립니다. 쾌적한 실내 환경을 지키는 에어가드 K.